소방기술산책 제구십오 보 제목 대서울특별시 청원과 답변을 소개해봅니다. 지난 팔월 이일에 서울특별시에 한 청원을 넣고 거의 삼 개월이 지난 시월 이십사일에 답변을 받은 내용을 늦게나마 소개하고자 합니다. 신청 정보, 신청일 팔월 이일이죠. 제안 내용, 청원 제목, 특별피난계단 재현설비가 합리적으로 설치되도록 소방감리업자를 처벌하세요. 청원 내용, 건축물에 설치하는 특별피난계단 재현설비가 무용지물이자 위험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설비가 합리적으로 설계 및 성능시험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불합리한 점이 시정되려면 설계도서의 적합성을 검토하여야 할 감리업자에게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첨부의 청원서를 참조하여 소방감리업자를 처벌하거나 경고하여 앞으로 개선되도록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이미 설치된 재현설비도 보완조치에 대해서 고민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에 청원합니다. 청원서 청원서 대서울특별시 청원 제목, 특별피난계단 재현설비가 합리적으로 설치되도록 소방감리업자를 처벌하세요. 십일 층 공동주택 십육 층 이상의 건축물에는 소방법에 의거한 특별피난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재현설비가 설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현설비가 무용지물이자 위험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 원인은 설계 및 성능시험이 합리적으로 실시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현설비는 관련 소방법에 의하면은 소화활동설비의 하나입니다. 이 특별피난계단 재현설비의 설치 목적은 일. 소방대가 계단실로 진입하여 구조활동을 하는 것과 거주자가 계단실을 통해서 건물 외부인 지상과 옥상으로 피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이. 저층 화재 연기가 계단실의 굴뚝 효과에 의해 고층으로 전파하는 것을 방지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특별피난계단 재현설비의 설계와 성능시험에서는 재현설비 작동 중에 계단실에 지상 또는 옥상에서 소방대가 진입하지 않고 피난인이 지상 또는 옥상으로 탈출하지 않는 계단실 밀폐 상태로 본 설계와 성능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상기 설치 목적 일과 위배되는 불합리한 설계 성능시험 행위인 것입니다.
이. 화재 발생으로 제연설비가 작동 시작하는 시점에 계단실의 굴뚝 효과가 굴뚝 현상이 없다는 전제로 설계와 성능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계단실의 기온이 외부 기온보다 높을 때에는 당연히 생기는 자연현상 굴뚝 현상을 없다고 보는 설계 성능 시험은 불합리한 것입니다. 이렇게 불합리한 설계 및 성능 시험이 진행되고 있으면은 소방감리업자는 소방시설공사업법 제십육 조 제일 항 이 호에 규정하는 설계도서의 적합성, 적법성과 기술상의 합리성을 적합성이라고 요약해 부릅니다. 적합성 검토를 통하여 이를 지적하여 시정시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방치하여 왔습니다. 이로 인하여 건축물이 사용 중인 때에 특별피난계단 제연설비의 점검 성능 시험에서는 계단실의 밀폐 상태가 존재할 수 없고 굴뚝 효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의 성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부디 서울특별시에서는 상기의 설계도서의 적합성 검토를 게을리한 소방감리업자를 처벌하시어 불합리한 제연설비 설치가 중지되도록 조치하기 바랍니다. 나아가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불합리한 제연설비에 대한 개선 대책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년 팔월 이일 김용광. 여기에 대해서 서울특별시 소방재난본부 예방과에서 처리 답변을 보내주셨습니다. 답변 내용을 읽어보면은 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안녕하십니까. 문의하신 내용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답변드립니다. 소화활동 설비인 특별피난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제연설비는 특별피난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제연설비의 화재 안전규준에 따라 설비를 설치하고 유지관리되고 있습니다. 민원인께서 요구하신 내용은 제연설비 작동 중에 계단실의 지상 또는 옥상에서 소방대가 진입하지 않고 피난인이 지상 또는 옥상으로 탈출하지 않는 밀폐 상태로 본 설계와 성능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상기 설치 목적과 위반되는 불합리한 설계 성능 시험인 것입니다. 이 화재 발생으로 제연설비가 작동 시작하는 시점에 계단실의 굴뚝 효과가 없다는 전제로 설계와 성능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계단실의 기온이 외부 기온보다 높을 때는 당연히 생기는 자연현상인 굴뚝 효과를 없다고 보는 설계 성능 시험은 불합리한 것임. 예, 요구하신 내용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답변드리고자 합니다.
불합리한 설계 및 성능시험이 앞으로는 진행되지 않도록 소방감리업자에게 안내 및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밀폐 상태의 성능시험과 연돌 효과를 대비한 성능 확보를 위하여 제도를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피난계단의 제연설비가 합리적으로 설치되어 정상적으로 유지관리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끝.